저희들이요, 일 주년 기념 콘서트를 사실 한동훈 대표 콘서트 끝나면 홍보를 하려고 그랬어요.
네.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우.
신나는 웃음 대폭소 초특급 코미디쇼, 이른바 언더 칠십삼. 어, 아까 그 대표 일단 간판 보내주시, 보여주세요. 이게 저희들 네 명이 오픈 스튜디오 형식으로 하고요. 어, 단기 사천삼백오십구 년 이월 이십오일 하오 일곱 시에 아, 홍대 입구에 있는 루크라고 하는 그 공간에서 저희들이 기념 콘서트를 엽니다. 콘서트라고 하니까 되게 거창해 보이는데 사실은 그냥 오픈 스튜디오죠.
예, 맞습니다.
공개 방송입니다.
예.
그리고 조만간 저희가 공지사항을 올려서 구독자, 이제 구축함 등급 구독자 분들께만 이제 좀, 어, 이 칠십삼 분을 신청받아서 무작위로 이제 선별하는 거예요. 그래서 칠십삼 분을 선정해서 이제 티켓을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 점을 조금 양지해 주시고 공간 때문에 다 모시지 못한다는 점 조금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 콘서트 그거는 좀 약간 옛날 레트로한 극장 간판을 흉내내서 만들어 봤는데 어떻습니까?
예. 너무 잘 만들었는데 <laughs> 저는 왜 웃냐면은 이게 저희가 그래도 신성민 작가님도 언론인 출신이시고 저기 저 포함한 이제 세 사람이 그래도 정치인이랍시고 이제 국회의원 <laughs> 후보까지 했던 사람들인데 저기 보면 초특급 코미디쇼 <laughs> 신나는 웃음 대폭소라고 돼 있는 게 아, 우리가 이, 이 길로 <laughs> 가는구나.
음. 네.
<laughs> 어쨌든 다음 선거가 언제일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입 후보를 하고 할 것 같은데
아니, 국민들한테 웃음 좀 주면 안 돼요? 정치인들이?
이게 국민 그러니까 국민들에게 웃음을 주는 거는 좋은 법을 만들고 나라를 잘 이끌고 그다음에 좋은 정치하면서 아우 잘하는구나 하고 이제 엄마 미소 아빠 미소를 띠게 하는 게 그게 정치인의 일이지 곽장대조하게 한다라는 건 말 그대로 재밌고 웃기다는 거지 않습니까?
짜증만 주고 있잖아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좀 진중하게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이, 그래도 우리 구독자님 앞에서는 언제든지 재롱 떨어도 상관. 나는 어제 그것도 했잖아요.
예.
성대모사.
<laughs> 아니, 출마 안 할 거잖아요.
<laughs> 그렇지. <laughs> 그 누군가는 희생을 해야 되는데
근데 이 포스터가 너무 잘 만들었어요. 정말로 이게 신성민 작가님께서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만드신 건데 너무 잘 만들어서 아이 너무 웃기더라고요.
이게 사실 원본은 빨간 마후라라는 여, 여, 여러분들 그 영화 아세요?
이게
빨간 마후라? 옛날에 칠십 년도에 나왔던 영화인데 그 포스터를 배경으로 해갖고 우리 잠수함 넣고 인물들 넣어서 만들어줬더니 초특급 코미디쇼랑 신나는 웃음 대폭소는 내가 한 게 아니고 에이아이가 저렇게 <laughs> 이 사진 넣었더니 자기가 알아서 아, 이 사람들 웃기는 사람들인가 보다 하고 <laughs> 넣어놓은 것 같고요.
네. 예.
다음 그 포스터도 하나 만들었는데 한 명씩 제가 다 만들어 드렸어요.
예, 개별 포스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어, 자유당 시절에 선거 포스터를 저희들이 가공해서 만들었습니다.
예. 예.
아, 신성민 <laughs> 류제화 못 살겠다 갈아보자. 언더 칠십삼 일 주년 콘 여기도 단기로 나와요. 저 당시에는 이제 단기를 많이 썼기 때문에 이천삼백삼십삼만 더하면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저기 <laughs> 날짜도 하오. 요새는 하오라는 말을 안 쓰죠. 그냥 오후라고 쓰는데 저기 일본식 표현이라 그래가지고 안 쓰기 시작했는데 제가 볼, 볼 때만 해도 한 팔십 년도까지는 하오라는 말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음. 예. 오. 예.
칠시. 신성민 신흥무관학교 상해 임정 공보실장 지청천 장군 추천. 류제화 조선 변호사 시험 이 회. 제가 알기로는 저게 이제 천구백사십이 년도에 치러진 시험인데 신간회 법률부위원장 리승만 박사 추천.
예. 음.
예, 누구 뽑으시겠습니까?
음.
예, 다음 포스터를 하나.
아, 근데 류변은 얼굴 저 보조개가 있는 형이었어요?
아, 이것도 에이아이가 터치를 해줘가지고
아, 아니 근데 신 작가님은 진짜 똑같네요.
똑같아요. <laughs> 네.
조용히 하겠습니다. 예.
제가 옛날 레트로한 이미지인가 봅니다. 네, 다음 포스터를 또 하나 보여주시면 이거는 제가 그 러시아 <laughs> 소련 시절에 구소련 시절에 그 프로파간다 포스터를 입혀놨더니 쇄신파 카피바라의 힘 이월 이십오일 하오 일곱 시 삽 들고 국민의힘 고치기 위해 <laughs> 열심히 표정이 진지한데 지금 출장 가셨습니다.
예. 예.
<laughs> 제일 잘 어울리는 것
아니, <laughs> 약, 약간의 그 노동당, 공산당 이런 느낌인데 이게 못 살겠다 갈아보자 하고 이제 저 삽을 들고 나타나니까 야, 진짜 대단하다.
같아요. <laughs> 갈아보자는 거예요.
진짜 너무 잘 만들었다 진짜.
자, 그 다음 또 있습니다. 아, 이거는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엉클쌤의 아, 그 모병 포스터죠.
맞아요. 예.
I want you for 개혁.
네.
아, 근데 이거는 이상하게 그 챗지피티가 우리 류, 그 김준호 대변인님 얼굴을 인식을 굉장히 잘해요.
그러니까 그냥, 그냥 밋밋하, 밋밋하게 생겼으니까.
그냥 완전히 이건 사진처럼 나왔어요. 네.
맞아. 제 사진, 제 같아요. 제가 봐도.
완전 똑같이 나왔어요.
제가 아주 잘 나온 것 같아요.
어, 네.
느낌 있게. 음.
아까 그 박상수 변호사님이나 저 그리고 류제화 변호사는 약간씩 조금 차이가 있거든요. 이런 것도 보면 조금 다른데 어, 제가 일단 저렇게 법령이 저렇게 길쭉하지 않거든요.
예. 음. 음, 음.
근데 이거는 진짜 똑같이 나온 것 같아요.
야, 저도 이게 되게 마음에 듭니다.
네.
제가, 어, 신 작가님께 너무 감사드리면서 저 포스터대로, 어, 이게 사실 그 이 차 세계대전 때 미국에서 이제 입대해서 국가를 위해서 이제 봉사해달라. 일 차 세계대전인가요?
일 차세. 음.
어쨌든 그런데 여러분들 함께 하시죠. 예, 함께 가야 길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예, 오십시오. 예.
아, 저렇게 딱 김준호 대변인님이 이렇게 당신을 원한다.
제가 조금 있으면 이제 그 운전면허증을 갱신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증명사진을 좀 바꿔야겠다 그 생각을 했는데 저 포스터를 갖다 주면은 경찰서에서 <laughs> 받아줄 때.
음. 아, 이거 받아줄 것 같아요. 너무 똑같아요. 중절모 쓴 것까지. 저런 모자 하나 구매해가지고 전날 쓰고 오시죠.
감사합니다. 네.
콘서트 때.
어, 사진과 실제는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쨌든 포스터가 너무 마음에 든다.
음.
너무 좋다라는 말씀드립니다.